새로운 친구다. 응. 내 방 창가에 둔 어항에서 돌봐주려고 해. 물고기 밥을 살 수 있는 가게만 알려주면 다른 건 자신 있어. 키워보지 않아도 알아. 응. 물고기들이 말을 거는 건 아니지만 이상하게 물고기들 마음을 잘 알 것 같아. 물고기 더 자세히 볼래? 보석 물고기라고 부를까 해. 아니, 이건 내가 지어준 이름이야. 나도 오랫동안 바다 근처에서 살았지만 이런 물고기는 처음 만나는 것 같아. 우연히 발견해서 데리고 온 것뿐이야. 응. 하지만 계속 키우지는 않으려고. 부탁하는 것 같았어. 잠시 지낼 곳이 필요할 뿐이라고. 그래서 내일은 집으로 돌아가게 될 거야. 나 늘 이렇게 웃는 것 같은데. 특히 네 앞에서는 더욱더. 늘 너와 이야기하고 나면 뺨이 많이 아팠거든.